반갑습니다. 2022년 5월 23일 현재 시간 6시 33분입니다. 자, 내일 일정 그리고 추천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5월 24일입니다. 네, 내일이 5월 24일 화요일이고요. 빠르게 내일 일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특별한 건 없고요. 토박스 코리아가 내일 토박스 코리아 병합돼서 상장되죠. 예, 주식 병합. 기존에 이게 1,000원짜리인가? 뭐 하여튼 이랬을 건데, 지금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내일 가격이 조금 좀 많이 올라가지고, 예, 많이 오른 상태에서 보일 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수량은 이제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주가의 변화는 크게 없다 보시면 되고요. 지금 1385원에 끝났지 않습니까? 그럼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들 내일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병합됐기 때문에 수량이 줄어드는 거죠. 예, 수량이 줄어들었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EID도 내일 변경 상장이 있네요. 와, 많이 줄었네. EID 내일 변경 상장이 있네요. EID 내일 변경 상장이 있고요. 내일 사면 안 되는 거 한탑. 한탑이 내일 추가 상장이 있고요. 한탑 이거 정지된 건데, 오늘 정지됐네. 너무 많이 올라서 정지됐네. 네, 매매 정지됐고 내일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한탑 170만 주. 예, 뭐 거래량이 거의 4천만 주 나오기 때문에 별로 뭐 큰 의미는 없겠다. 그리고 VC 보호예수 해제 있네요. VC 사면 안 되죠. VC 5% 정도, 예, 5% 정도 보호예수 해제 있습니다. 40만 주. 예, 이 정도 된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소니드라는 종목이 내일 거래정지, 이날부터 거래정지. 이것도 이름 바뀐 종목 같은데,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내일 이렇고요. 오늘 추천주 저희가 이제 나갔던 종목이 우리손 FNG 그리고 보성파워텍, 플레이그램, 네, 이렇게 지금 나갔는데 아마 내일 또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손 FNG는 손절가를 조금 짧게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한 2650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 플레이그램은 나나도 이거는 충분히 더 올라갈 것 같아요. 플레이그램 차트도 좋고 나쁘지 않습니다. 플레이그램, 네, 괜찮습니다. 플레이그램은 나쁘지 않고요. 우리손 FNG는 조금 손절가 잡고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유하신 분들 참고하시고, 보성파워텍은 또 수익이 깔끔하게 나왔죠. 오늘 저희도 가지고 있었던, 원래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에요. 오늘 거의 한 8% 나왔습니다. 8%. 예, 충분히 수익이 나왔다. 보성파워텍, 예, 140만원 뭐 먹은 분도 있고요. 충분히 보성파워텍은 오늘 여러분들이 단타로 단기로 접근을 하셨어도 충분히 수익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른 분들 수익 한번 보겠습니다. 한마음님이 또 올려주셨네요. 보성파워텍 많이 먹었네요. 예, 충분히 수익 나왔죠. 이분은 뭐 보성파워텍으로 수익을 많이 냈네. 아, 분할 매도를 저희가 들어오시면 분할 매도를 시킵니다. 분할 매도. 예, 분할 매도를 시키기 때문에 지금 오시면 저희가 종가반이라든지 뭐 장전 단기 단타반이라든지 저희가 분할 매도를 시키기 때문에 오늘 수익이 이래 나왔다, 이래 보시면 되고요. 우주승준님도 예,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왔다. 저희가 수익이 나오면 이 부분에 관해서는 또 수익 인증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 또 이벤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수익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보성파워텍 축하드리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수익 인증을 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도와드릴 테니까요. 같이 해보실 분들은 카카오톡방에 오실 분들은 82609542로 절실하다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장이 안 좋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시켜야 됩니다. 장이 어느 정도만 안정화만 돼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장이 뚜렷한 대장주가 없어요. 뚜렷한 대장주가 없고, 오늘 같은 경우에 그 뭡니까, 원숭이 두창 관련해서도 아침에 파미셀하고 다 올랐다가 다 빠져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장에 돈이 들어갈 데가 없는 거예요. 지금 개판이에요, 개판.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 또 몰빵반에서 들고 있는 부산주공 오늘 상한가 갔어요.
저희가 이제 800원 초반대부터 매집을 해놨는데 오늘 딱 상한가 가고, 아씨, 상한가 못 갔어요. 내일 조금 팔까 생각 중이고요. 아, 이런 게 진짜 장이 조금만 도와줘도 상한가 각이었는데 딱 1040원까지 갔습니다, 오늘. 예, 1040원까지 갔고, 제가 오늘 이걸 상한가에 30%를 걸어놔라, 예, 걸어놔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상한가 못 갔어. 아, 진짜 이런 거 보면 진짜 장이 안 도와주는다는 게, 조금만 도와줬어도 이거 상한가 각이었거든요. 100% 상한가 각이었는데 참 이런 거 보면 좀 아쉽다. 예, 정말 아쉽다. 이렇게 제가 지금 써놨지 않습니까? 1060원에 매도 30% 걸어둡니다. 이런 식으로. 실제 오늘 1040원까지 갔어요. 아, 진짜 이런 거 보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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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납니다. 예, 너무너무 화나는데, 어쨌든 들어오시면 이런 종목들을 저희가 발굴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세력주입니다. 이런 거는, 예, 세력주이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가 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산주공 내일 패대기 치든지, FM대로 하면 내일 패대기 치든지, 조금 더 가져가든지, 아니면 익절하고 보든지, 어쨌든 지금 수익 중이고 지금 현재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만들고 있다 봐야 되고요. 오늘 윗꼬리가 약간 부담스럽기는 한데 거래량이 무려 1억 주나 터졌습니다. 1억 주는 작게 터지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많이 터진 거. 오늘 아마 거래량 1등 같은데 얘가 아마 그럴 거예요. 얘가 뭐 정확히는 봐야 되는데 거의 1억 주가 터졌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런 종목들을 저희가 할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에 절실하신 분들, 나는 정말 FM대로 네가 알려준 대로 FM대로 따박따박따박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010-8260-9542로 절실하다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 추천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급등 예상 종목. 자, 내일 급등 예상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완전히 순환 테마이기 때문에 한 테마가 움직이고 다음 테마가 또 움직이고 계속 이러고 있어요. 그러고 있기 때문에 이 테마 부분만 여러분들께서 잘 잡고 저를 따라오신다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라이브 방송 무조건 들어오셔야 돼요. 라이브 방송 꼭 들어오시고, 정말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정말 같이 하셔야, 예, 같이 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종목을 혼자 하시면 안 돼요. 혼자 하시면.
예, 혼자 하시면 무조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같이 하셔야, 예, 같이 하셔야 그나마 조금 먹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 추천주 윌링스 거래량 너무 없는데. 다스코, 네온테크 17일인가 18일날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아, 내일도 진짜 녹십자 MS. 아, 내일 첫 번째 종목은 다스코 하겠습니다. 다스코. 예, 재건주인데, 예, 다스코 하겠습니다. 내일 첫 번째 종목. 아니면 KH건설도 괜찮거든요. KH건설도 괜찮은데, 네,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일단 내일 첫 번째 종목. 아, 볼펜이 없노, 씨. 첫 번째 다스코 하고요. 네, 이거 복수 한번 해야 됩니다. 다스코. 그리고 두 번째, 아, 내일도 진짜 볼 게 없구나. 녹십자 MS 괜찮은데 이거는 되게 급하게 오르기 때문에 녹십자 MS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완전 단타거리입니다. 예, 이거는 완전히 당일 매도해야 되는 단타거리예요. 녹십자 MS.
아, 차트 되게 좋네. 녹십자 MS 괜찮습니다. 예, 역배열 난 거를 지금 거래량으로 다 뚫어버렸죠. 괜찮습니다, 이런 거. 근데 단타로 접근해야 돼요. 녹십자 MS, 다스코. 그리고 부산주공, 이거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데 부산주공 내일 단타도 자리 나오거든요. 가지고 있는데 혹시나 이거를 저는 한 1200원을 보고 있어요. 부산주공. 자, 오늘 거래량이 이렇게 1억 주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무적인 거죠. 이게 거래량이 많아야 돼요. 일단 왔다 갔다 이게 서로 손바뀜이 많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내일 들어가도 됩니다. 1000원 이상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내일 사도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첫 번째 다스코, 두 번째 녹십자 MS, 세 번째 부산주공 요렇게 진행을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저희가 카카오톡방에 들어와서 같이 리딩을 받으실 분들은 혼자 하지 마시고, 예, 혼자 하면 외롭습니다. 주식은 혼자 하면 무조건 외롭습니다. 외롭기 때문에 정말 같이 하실 분들, 그리고 나는 수익이 정말 절실하다 하시는 분들은, 원금 복구가 절실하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로? 010-8260-9542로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도 할 수가 있고요. 자, 충분히 가능합니다. 보성파워텍처럼 하루 만에 금요일날 저희가 들어갔거든요. 금요일날 단타거리로 들어간 거예요. 하루 만에 수익이 거의 10%가 나왔죠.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 종목 잘 메모를 해 놓으시고요. 10시 반에, 왜 10시 반, 8시 40분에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하니까 여기로 꼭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오늘 수익 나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배꼽 인사 할게요. 배꼽 인사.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성공투자 기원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